구월 Kosti 리포트, 수출 통제 및 기술, 투자 심사와 관련한 EU 경제안보 전략 동향. 이번에 소개드릴 전략물자관리원 리포트는 수출 통제 및 기술, 투자 심사와 관련한 EU 경제안보 전략 동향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 EU 집행위원회는 이유의 경제안보 리스크를 평가, 관리할 프레임워크를 제공하는 경제안보 전략을 발표하였습니다. 동 전략은 핵심 기술의 우위를 확보하고 de-risking을 하기 위한 포괄적이고 전 전략적인 경제안보 접근이라고 밝혔으며 회복력 확보를 통한 경쟁력 강화, 경제안보 리스크로부터 보호, 경제안보 공통이해 관계국들과 협력 순으로 우선순위를 두었습니다. 이번 이유의 경제안보 전략을 보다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수출 통제 및 기술 관련 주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기술 관련 리스크를 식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중용도 기술 유출이 국가안보와 보안 및 공공질서를 위협할 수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기술 보안 및 유출에 따른 리스크가 얼마나 큰지는 경제안보의 중요한 전략적 기술 목록을 기반으로 평가한다고 하였습니다. 둘째, 기술 분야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위원회는 전략적 신흥기술의 연구, 개발에서 이유의 리더십과 경쟁력 확보를 위해 더 많은 투자가 시급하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유럽을 위한 전략기술 플랫폼 지뎁의 수립을 제안하였습니다. 동플랫폼은 이유에서의 기술의 가치 사슬의 개발 및 제조 또는 강화를 지원할 것입니다. 셋째, 기술 보안 및 유출을 방지할 것입니다. 위원회는 이유의 자금을 지원하는 기술의 유출 방지를 위해 연구 및 혁신, 디지털 역량 배포 프로젝트 참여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경제안보에 중요하다고 식별된 기술은 위원회가 통제 제도를 엄격히 집행함으로써 연구 보안을 향상시킬 방안을 제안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EU 내 수출 통제를 조율할 것입니다. 이십일 년 EU 이중용도 수출 통제 규정이 개정되며 한 회원국이 다른 회원국의 법률에 기초하여 수출 통제를 도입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조항이 포함됩니다. 해당 조항을 통해 회원국 간의 공통의 수출 통제 규정을 가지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투자심사 관련 주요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EU 집행위원회는 외국인 직접 투자를 국가안보 및 공공질서를 위협하는 특정 위험으로 분류하였습니다. 또한 군사적 목적을 위해 악용될 수 있는 기술 및 노하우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outbound 투자도 통제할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위원회는 동위험을 식별, 평가 및 관리하기 위한 포괄적인 접근 방식으로 두 가지의 새로운 조치를 제시하였는데, 이를 자세히 살펴보자면, 첫째, 기존의 에프디아이 screening 제도를 재검토한다고 합니다. 이 제도의 주요 특징은 회원국의 동제도 수립을 법적으로 강제하지 않으며 심사 권한을 해당 회원국에 둡니다. 또한 위원회와 회원국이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협력 메커니즘을 생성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가 한 회원국 이상의 안보 또는 공공질서에 위협이 될 때에는 의견을 제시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미국과 이유의 에프디아이 심사제도 주요 내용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둘째, outbound 투자 심사 메커니즘에 대한 이니셔티브를 발표할 것입니다. 위원회는 민감, 신흥 기술 및 이중용도, 품목이 민군융합 전략을 추진하는 우려 대상으로 이전되는 것을 차단하고 수출 통제나 투자 규제를 회피하기 위해 다른 공급처 또는 투자처로 대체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협력 강화를 강조합니다. 이를 위해 outbound 투자로 인한 국가안보 위험을 검토하는 회원국별 전문가들로 구성된 전담 그룹을 수립하여 기밀 협력 체계를 구축할 것입니다. 또한 동전문가 그룹의 의견을 바탕으로 업계, 이해관계자, 파트너 국가와 함께 outreach 및 협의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번 이유의 경제안보 전략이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은 무엇일까요? 이유는 개별 회원국들의 수출 통제 및 투자 심사에 대하여 그간 회원국 고유 권한으로 인정하고 있었으나 이를 조율하려는 움직임이 관찰되었습니다. 수출 통제 및 기술 분야에서는 그간 개별 회원국이 독자적으로 수행한 수출 통제 및 기술 안보 제도를 이유 차원에서 조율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또한 회원국 간 공동의 통제 제도를 수립하여 엄격히 집행함으로써 기술의 보안 및 유출 방지를 향상시킬 방안을 제안할 것입니다. 한편 이유 차원의 전략적 신흥 기술의 연구개발을 지원함으로써 이유의 리더십과 경쟁력 확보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구월은 수출 통제 및 기술, 투자 심사와 관련한 이유 경제안보 전략 동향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이유의 경제안보 전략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끼칠지 관심을 갖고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략물자관리원의 무역안보 크리에이터 박서연이었습니다.
이번 구월은 수출 통제 및 기술, 투자심사와 관련한 EU 경제안보 전략 동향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이유의 경제안보 전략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끼칠지 관심을 갖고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략물자관리원의 무역안보 크리에이터 박서연이었습니다.